장전!
끊임없는
기대해줘.
패기를 보여줘. 끝나지 않아.
팀워크를 시험해볼게요. 즉흥 공연!
줄 서서 정말 공평하게 겨루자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시간 다 됐어.
내가 돕게 해줘.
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분위기 합동 공연 시작! 리듬이 흐트러졌나?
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
아름다운 자세.
스텝을 맞춰!
야! 자기 똑바로를 잡아. 덤벼보시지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나이랑은 말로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각자 위치로! 꿈은 이루어진다고!
이 싸움을 피해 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.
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. 합동 공연 시작!
아름다운 자세 본색은 한결같지.
뭐야, 밥 안 먹었어?
기다렸네.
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
내가 돕게 해줘.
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